오 회 엔딩에서 이다음의 용기 있는 고백에 대한 이재하의 반응은 뜻밖에도 담담했습니다. 안 이상해요, 이다음 씨라며 그녀를 위로하는 듯 했지만 이내 영화 성공을 위한 노이즈 마케팅까지 떠올렸다고 고백하며 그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선을 지켜달라는 그의 말은 사실상 이다음을 밀어내는 거절이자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려는 방어기제처럼 보였습니다. 이다음의 병은 여전히 비밀에 쌓여 있습니다. 약을 의심하는 남재인의 눈초리 속에서도 그녀는 소품용이라 둘러대며 위기를 넘깁니다. 이재하는 이다음의 아버지를 찾아가 딸의 병에 대해 공부했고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약속하며 신뢰를 얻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위태로운 관계에 새로운 변수로 이다음의 첫사랑 정은호가 영화 스태프로 등장하면서 긴장이 고조됩니다. 이재하는 정은호와의 거리를 두라고 요구하고 이다음은 점점 사람들과 멀어지는 자신의 처지에 눈물을 흘립니다. 육 회의 감정이 최고조에 달한 장면은 스태프들과의 회식이었습니다. 건강 상태와 주변의 시선에 지친 이다음을 곁에서 지켜보는 이재하의 모습은 이미 연인과 다름없었습니다. 이때 최서영이 던진 죽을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은 모두를 멈추게 했습니다. 이다음이 자리를 비운 사이 이재하는 사랑이라는 게 그 정도는 돼야 사랑이겠죠 라고 말하며 그녀를 향한 진심을 에둘러 전합니다. 이는 비록 전해지지 못했지만 가장 솔직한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회식 도중 두 사람의 분위기를 주의 깊게 지켜본 최서영이 이다음을 따라 나서며 너 정말로 죽어? 라고 직설적으로 묻습니다. 두 사람의 비밀에 가장 가까이 다가선 인물의 행동은 앞으로의 큰 파장을 예고하며 극적 긴장감을 극대화합니다. 과연 이다음의 병은 모두에게 드러나게 될까요? 서로의 진심을 겨우 확인한 두 사람이 이 커다란 시련을 어떻게 이겨낼지, 그리고 이들의 사랑이 비극을 딛고 피어날 수 있을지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